안녕하세요, 메튜버입니다. 전부, 전부터 안 알려드리고 있었던 게 한 개 있는, 한 가지 있는데요. 바로 사슴벌레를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사슴벌레는 집, 집에다가 온 지 한 육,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됐는데, 이제 슬슬 보내줘야 해서 저온에다가 야생에서 나온, 나온 녀석이라 키워주고 있었는데 마지막 젤리를 중, 중과 동시에 그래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뭐 사슴벌레를 찍은 동영상들은 뭐 실패하거나 사진 찍은 것들도 많은데 아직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. 사슴벌레들과, 사슴벌레와의 추억은 나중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